저희 기업은 빅데이터 솔루션 기술을 기반으로 모바일부터 시작해서 smart factory data mining 시스템까지 많은 부분에 걸쳐서 ICT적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사업자들이 세무 대리를 맡기고 있는데요. 세무기장 마법사라고 하는 머니핀 서비스를 시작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도보 자유여행자들이 짐 보관을 할 때 그 관광지 근처에 있는 상점, 카페나 그다음에 액세서리샵 같은 상점의 유휴 공간에 짐 보관을 할 수 있게 하는 럭스테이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아컴퍼니는 4명의 디자이너로 이루어진 하드웨어 스타트업이고요. 지금 첫 아이템은 모바일 아일랜드라는 제품인데 모듈형 무선 충전기로 모듈을 부착해주신 개수만큼 선 하나를 통해서 여러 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기입니다.
저희는 온라인을 통해서 육아분석과 그리고 상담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는 회사이고요. 엄마들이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소셜벤처입니다.
위허들링은 대한민국 청년 그리고 직장인들의 바른 식습관 형성과 행동 변화를 돕는 소셜벤처입니다. 학교에나 또 직장에 저희 푸드박스가 찾아갈 거고, 그 푸드박스 안에는 매일매일 새로운 신선 푸드와 그리고 간편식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저희는 전월세 방을 구하는 1, 2인 가구에게 투명한 매물 정보를 제공함과 동시에 중개 수수료 없이 안전하게 중개해드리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스타트업을 위한 정보보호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회원가입 절차에서부터 동의서 그리고 개인정보에 대한 처리 방침까지 자동으로 만들 수 있는 솔루션을 개발해서 9월에 런칭할 예정에 있습니다.
저희는 교통사고 피해자의 바른 보상 처리를 도와주는 O2O 플랫폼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